수험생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울산에서도 대학수학능력시험이 무사히 끝났습니다.
전체적으로 지난해보다 쉬웠다는 분석이 나오는데 수험생들의 반응은 엇갈렸습니다. 수능 시험 소식 배윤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수험생을 실은 순찰차가 앞차의 양해를 구하며 황급히 도로를 달립니다. 시험장을 착오한 학생을 울주군 범서고에서 남구 제1고로 긴급 수송하는 장면입니다. 13명의 수험생이 경찰의 도움을 받아 무사히 시험장에 도착했습니다. 시험을 마친 수험생들이 한결 가벼워진 발걸음으로 쏟아져 나옵니다. 가족과 친구들의 격려를 받으며 대부분 홀가분한 표정이지만 시험에 대한 평가는 엇갈립니다.
국어는 좀 생각보다 괜찮았던 것 같았고 나머지는 그냥 그저 그랬던 것 같고 그냥 홀가분하게 시험 다 친 것 같아요.
수학은 조금 쉬웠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던 것 같고 영어는 어려웠고 과학은 신유형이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수시 준비하러 이제 또 가야 될 것 같아서 막막해요. <laughs>
난이도와 문제 유형은 9월 평가원 모의고사와 비슷한 수준을 유지했다는 분석과 함께 지난해 수능보다는 쉬웠다는 평가도 나옵니다. 수능 출제위원회는 EBS 연계율을 예년 수준인 70%로 유지했다고 밝힌 가운데 전문가들은 문이과별로 전략을 세우는 게 필요하다고 조언합니다.
작년 같은 경우 국어가 워낙 어려웠었기 때문에 국어를 잘 본 학생들한테 절대적으로 유리한 편이었고요. 올해 같은 경우는 인문 계열은 국어, 수학, 자연 계열은 수학 과탐을 잘 본 학생들이 유리한.
올해 수능엔 울산 지역 수험생 11,773명 가운데 1,459명이 결시해 역대 최고인 12.58%의 결시율을 보였습니다. 이번 수능 시험의 최종 정답은 오는 25일 오후 5시에 발표되며 성적은 다음 달 4일 통지됩니다. ubc 뉴스 배윤주입니다.